서울 갈 때 갖고 올게.
그니까 그렇다고 뭘 다양하게 많이 먹.
안 오고 아니다. 여기는 그게 적용이 안 되는.
그건 아닌 것 같아. 우와.
다리를 부터 마셔.
뭐부터 먹어야 돼? 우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밥을 먹는다니. 뭔 샐러드야? 야, 이 버터 맛있는 버터다. 뭐 먹게? 야, 이거 많이 먹더라.
네? 먹어볼까?
Fried noodle. 엄마 여기 오믈렛 할 수 있어. 오믈렛 할래? 어. 오믈렛 먹어봐.
괜찮을 것 같아.
얘네 먹는 걸 첫 끼를 첫 숟갈 엄마가 뜨면 어떡해. 나만 아니지만. 어때, 내 빵?
너 이제 빵 다 먹을 거지?
응.
그럼 여기다 나 같이 먹게.
그래. 어때? 진짜 조절했어.
오, 아.
그러네. 안 하고. 아, 진짜.
외상들은 아침부터 뭐 일찍 해서 저녁까지 다. 여기 왔다. 30개.
음. 와, 나 역시 핑크 잘 어울려.
엄마는 핑크 안 어울려. 엄마 핑크 니트 하나 있는데 너 줄까?
응. 이런 핑크야? 아니면 연한 핑크야?
이 색깔이.
와, 신기하다. 무슨 오토바이 군단이 어디서 또 다 나왔어, 아침부터. 출근하나?
그렇겠지. 여긴 근데 하루를 되게 빨리 시작하는 것 같아.
하루 빨리 쉬고 저녁에 빨리 끝나잖아.
지금이면 벌써 점심 아니야, 이 사람들?
한 명인데 나처럼 이게 백팩 하나 들고 다니는 사람
나처럼 짐이 많은 사람은 보부상.
절대 안 되지. 저렇게 짐을 다 놓고 나 저기 호텔 방 정리해달라고 했.
그래도 스타벅스 가래. 수고.
편하다. 이렇게 폭이 작아. 그리고 차 전용은 여기.
그러니까 여기 차가 다니기에는 도로가 엄청 좁다.
아니, 왼쪽은 넓어.
어, 그러네.
아.
그래서 저기
오른쪽은 오토바이 다니는 게.
호치민 휴게소 도착. 와, 이건 타이거 슈가 밀크티고 그냥 여기 셋 중에 하나 사는 게 나을 듯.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우리 한 명은 싫어할 맛임.
누구?
언니.
나야?
응. 블랙 티 맛이 많이 나. 바로 안 먹을 수도 언니가.
어, 근데 왜 화장실 앞에 그 돈통은 뭘까?
원래 돈 내는 거야. 유료 화장실.
근데 나한테 돈 내는 얘기 안 하는데?
거기 누가 지키고 서 있어, 설마?
그 앞 청소하시는 분이 한 분 계셨어요.
근데 엄마가 그 아줌마가 엄마한테 저 외국인한테 말 걸 자신이 없어. 그냥 어떡해 어떡해 아예 모르겠다.
<laughs> 뭐야, 저 연두색 입은 사람은 이런. <laughs> 누가 봐도 관광객이니까. 남두 레스토랑.
뭐, 난
한국인이 별로 없어.
계란.
계란 먹을만해?
야,
역시 바디랭귀지가 최고야.
그냥 배추국 같은데.
배추인데 이거?
응?
응.
향 없어?
향 없어, 거의 안 나.
그냥 짜.
응. 짭짤해.
물이 제일 맛있어.
이건 새우하고 이거네. 고기.
고기야?
응.
완전 정원도 있는데 완전 운치 있어. 비가 와서. 나 우리. 아, 한 명씩 쓸 수 있는 건가 봐, 우산을.
우산이 작잖아.
아, 그럼 나 먼저 갈게, 엄마.
아,
핑크 지프 타고. 신기하다.
아, 맨발로 다니네.
어?
하나밖에 없긴 해?
흰 바지 다 묻는 거 아니겠지? 근데 느낌은 좋다. 아, 뭐야!
등산. 이게 뭐야? 공사장 등반.
공사장.
<laughs> 진짜 공사장이다 여기.
아, 체험이라니까 이게 완전히.
오늘은 헬스장을 안 가도 될 것 같아. 어? 근데 이쁘다.
이제 저러다가.
오. 약간 그랜드 캐니언인데?
엄마도? 네. 엄마는 만족시켜줄 수가 없어. 엄마 저기 서봐.
왜? 잘 나와?
자, 볼 게 만약에 돌밖에 없다면 내려가지 말자.
엄마! 언니를 위해서 이렇게 해주더니 이렇게 착한 동생이 없어요?
있잖아 여기.
끝났어요.
엄마 발 조심. 언니는 알아서.
그래.
좀 이따 물 비비면 피트니스 센터에 운동하는 척하면서 물 받아보면
아, 또 찌들었는데 얼굴이?
센터에 뭐 그거 응?
몰라서.
그냥 갔다 오면 되는 아니.
아니.
다 왔어. 으아. 코코넛에서 물이 나오네.
아니야.
아.
항아리야.
닦아줘야지.
야, 이거 닦는 거 찍어주는 거야. 꼴값이 저런 꼴값이 없어.
내려.
아니, 왜 갈 거니?
갈 거니?
Fishing village.
응, 됐어.
볼 것도 없는데?
그냥 지나갈게요.
아니, 여기
완전히 비온 뒤 겠는데? 우리 여기 아까 걸었던 그런 거 아니야? 레드?
돌아오는 길에 들리는 거야.
다들 벗고 있어 왜? 저 위에 사람 엄청 많아. 사진 찍는 사람들.
감고 있어.
와, 대박이다.
여기 바다 색깔이 좀 다른데?
여긴 이쁜데?
어! 이쁘네.
저기 가나 보다. 저 끝에.
그런가?
오.
어, 나 되게 잘 찍는데?
Telephone back.
백.
Okay.
아, 좀 위험한.
와, 대박인데?
어디 여기 뒤에 잡아야 여기 뒤에 잡고 있어.
야, 이 스릴 장난 아니야. 뭔가 잘못했어. 머리 먹었어.
안돼 안돼 뭐야.
예.
이곳은 사막인가 샘인가? 비 개 많이 오네.
근데 여기는 노을이 왜 노란색일까? 주황색이 아니네.
근데 우리나라도 핑크색일 때가 있잖아.
이 거리 지금 엄청 화려하다 뭔가.
여기 어디야?
뭔가 영상을 틀은 것 같은.
<laughs> 어떻게 알았어?
여기 뭔가 시내인가 본데?
시내까지 왔나 봐.
아니 어제 우리 그 헬스장에서 요 view가 보였으니까 우리 숙소도 요 근처 어디인 거 아니야?
5분 거리 있다 했잖아. 6분 거리.
여기 내일 오자. 걸어서. 우와 저긴 뭐야? 왜 이렇게.
언니 길 외우고 있지? 지금부터 외우는 거야? 아니네, 사이버 센트럴 여기고 여긴데?
그건 아닌 것 같아. 응.
예. 아, 좌회전에 신호가 없다는 게 이게 말이 돼?
아저씨 강심장님 이래봬도.
우와.
와. 아니 오토바이 군단이 진짜 장난 아니야.
오, 진짜. 타고 다니면 우리도 불안하지 않냐? 이런 나라에. 여기 차가 더 위험한 거 아니?
아, 신호가 있긴 있네.
근데.
끊는.
근데 신호를 다 지키지 않아 그냥.
어, thank you.
Thank you. 지금 이렇게 찾고 있어.
아니지, 5천 원이지. 5천 원.
5천 원인가? 아, 20, 아, 예,
왜 그래? 30만 원이야.
VBM 맥주거리. 와, 클럽이 장난 아니다.
쪼개지는 거야. 엄마 따로 나 따로 먹는다고.
지금 12시 30분.
쪼개지면
여기만 있는 호텔 귀가 중이에요.
부자면 보내줘. 홈리스면 보낼 수 없어.
오늘도 끝.